얼굴 안 나와요, 형님.
안 나온가?
얼굴 다 편집이에요.
다 온 거야?
예.
이십육 킬로미터밖에 안 돼? 이십육 킬로미터?
예, 어, 얼마 안 돼요.
존나 가깝네.
어. 이게 신호가 많으니까 시내가. 예.
아, 아 거기 돈가주택이 대전이야?
예.
아, 음,
대전 한가운데, 한가운데. 그래서 이, 이쪽으로 가면은 좀 막히, 좀 오래 걸리고, 여기 외곽으로 해가지고 신탄리 쪽으로 가잖아요.
어.
글로 가면 좀 빨라요. 자, 안녕들 하세요. 오늘은 대전의 돈가스 맛집인 돈가주택으로 돈가스 바리를 하러 갑니다.
오십 분 걸렸네?
얼마?
오십 분.
오십 분? 그러니까 시내 지나오면 맞아. 시내 지나오면. 오, 그런데 하기 딱 좋은 데인데?
오. 괜찮죠? 저녁 때 오면 여기 분위기 있어요.
오.
안녕하세요. 형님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오늘 여기로 한 번에 나왔습니다. <laughs>
접종 완료자입니다.
이거, 이거 저기 장비 좀 뒤, 뒤에 같이 놔도 될까요?
아, 네. 일단 메뉴 정하시면 불러주세요.
예. 형님 헬멧 여기 뒤에다 노래.
우리 내일 한 마리 갈라다가 어 한 마리 갈라다가 그냥 포기하고 산으로 가려고 그냥.
내일요? 어디로요?
삼월 이십칠일 날 스키 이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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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프로드 그 와이지 잔뜩 사놨잖아 그
모, 못하대요? 삼봉, 삼봉 무서운 거 진짜.
삼봉.
아, 재밌겠다.
정수형도 와?
아들내미 때문에 안 온대. 울보요, 울보. <laughs> 울보.
아유.
디케이가 여기야? 여기가 디케이야 여기?
디케이요?
응, 응. 그 디케이에서 저거 뭐야? 이거 비엠더블유도 보시나?
거기 다 봐요. 근데 디케이 가기가 불, 불편해.
시내 시내 한복판 있지?
아니 그게 아니라 사장님이 불편해.
어. 왜?
너무 아씨 돈을 안 받아.
아, 진짜?
근데 미안하게 안 받아.
<laughs>
아, 진짜로.
어.
그래서 아 이거 내가 만약에 백만 원짜리 수리를 했으면은 백을, 백을 당연히 백을 생각하고 있잖아요.
응. 백을 받아야 되는데. 그, 어.
근데 아휴 팔십만 원만 주세요. 그러면 아 불편한 거.
어.
근데 그게 한, 한 번 그냥 그러면은 아 이게 서비스 잘해주는구나 하고 가겠는데 매번 할 때마다 계속 그러니까 아 이게 마음이 조금 부담스러운 거지.
어, 어.
저번에 저기 밸브하고 한 달 반 막 이렇게 쉬었잖아요.
어.
그때도 별의 별걸 다 갈아놨어요. 새 걸로. 그것도 돈 안 받아. 아 그래서 이게 어, 요즘에 바티메 같은 데 보면은 막 어, 센터들 막 눈팅이 치고 막 많잖아요.
어. 어.
그런 거 보다가 디케이 보니까는 믿음 확실히 가더라고.
음.
근데 마음이 불편해 갈 때마다.
그러니까 바이크는 우리가 차도 잘, 우리가 끌고 차도 잘 모르는데 바이크는 진짜 더 전문화된 영역이잖아.
그러니까.
뭐, 뭘 고쳐야 되고 부품 뭘 써야 되고 그 가격이 얼마고 공임이 얼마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눈탱이 맞기 딱 좋지.
음.
괜찮네.
사장님이 착해 진짜. 그리고 막 집에 집에 가니까 집에 <laughs> 오토바이가 와 있어. <laughs> 예전에 어, 사장님이 타고 와갖고 놓고 가고 놓고 가고 전화하면은 갖고 가지고 가고 막.
보내준 거야? 와. 아. 아, 진짜?
어. 나는 편해. 나는 편하고 돈들 적게 들고 좋은데 <laughs> 아, 마음이 되게 불편해.
그러네.
그래서 디케이, 그래서 디케이를 안 갈 수가 없어요.
어.
그런 그런 게 사장님이 그렇게 하니까.
아, 그 비엠 잘 봐주시나?
비엠더블유는 모르. 근데 이것저것 오긴 다 하더라고. 다른 스즈키도 오고 막 혼다도 오고.
어, 어, 왔네.
어? 형수님도 오셨네? 어, 저 좁은 데서 유턴을 했네.
어.
역시
이 유턴할 때도 다리가 좀 닿으면은 안정감이 있어서 잘 돌아.
안정성이 있지. 우리는 유턴도 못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좀, 오늘 좀 나오네, 오랜만에.
예. 종류별로 메이커가 다 모였네.
<laughs>
근데 본인도 모르는 거예요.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어렸을 때.
아, 여기 괜찮은데?
비주얼, 비주얼 깡패 아닙니까?
완전히. 이건 뭐예요?
새우 안심.
어.
맛있게 드세요.
오늘 잘 잡지 않았습니까?
어, 더운데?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